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 여자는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건가? 아닌가? 그냥 착해서 그런 건가? 한참 고민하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결국 그녀는 다른 남자에게 가버리는 거예요. 혹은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데 확신이 없어서 한 발짝도 못 다가가고 나 혼자 착각하는 거 아냐 싶어 괜히 자존심만 상하고요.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면 스스로를 자책하게 되고 나는 왜 이렇게 눈치가 없지? 나는 왜 연애를 못하지 하는 자기 부정에 빠지기도 하죠. 하지만요, 사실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여자는 마음이 생기면 절대 숨기지 못해요. 몸이 먼저 반응하고 눈빛이 달라지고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신호가 되거든요. 오늘은 그 이야기 해볼게요. 여자가 당신에게 마음이 생겼을 때 절대 숨기지 못하는 일곱 가지 반응. 이걸 알면 기회를 놓칠 일도 없고 헷갈릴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사랑을 지키는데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아주 디테일하고 재밌고 현실적으로요. 그러니까 집중해주세요. 먼저 첫 번째 신호, 눈빛입니다. 사람은 거짓말을 해도 눈빛은 속일 수 없다고 하죠. 특히 사랑에 빠진 여자의 눈빛은 정말 다릅니다. 혹시 영화 대화시유 보신 적 있나요? 거기서 즈샤센즈가 쯔준바오를 바라볼 때 그 눈빛을 기억하시나요? 반짝반짝 빛나고 기대 가득하고 믿음으로 충만하던 그 표정. 현실에서도 똑같아요. 여자는 좋아하는 남자를 볼 때 눈에서 빛이 납니다. 평소보다 눈이 커지고 동공이 살짝 커지고 눈길을 자주 보내고 괜히 눈이 마주치면 피하거나 수줍게 웃어요. 만약 어떤 여자가 당신을 볼 때 눈에 애틋함이 살짝 당겨 있거나 자주 눈이 마주친다면, 그리고 그 마주친 순간 그녀가 눈을 못 피하거나 오히려 더 깊이 바라본다면 그건 거의 구십 퍼센트 확률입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마음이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녀의 눈빛을 그냥 지나치지 말라는 거예요. 남자분들 무심하게 넘기지 말고 그 미세한 떨림과 따뜻함을 기억하세요. 두 번째 행동입니다. 여자들은 말을 아껴도 행동은 절대 못 숨겨요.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본능적으로 잘해주고 싶어집니다. 예를 들면 오늘 밥은 잘 챙겨 먹었어요? 요즘 일이 많이 힘들죠? 이런 식으로 자주 안부를 묻고 작은 것까지 챙기려고 해요. 심지어 남자가 한번 툭 던진 취향이나 좋아하는 음식을 기억해서 다음에 그걸 준비해오기도 해요. 그리고 혹시 기억나요? 연애 드라마나 소설에서 자랑하는 사람이 어디 아프면 괜히 같이 아파하는 여자들. 현실에서도 똑같습니다. 아무 사이도 아닌데 당신이 감기 걸렸다고 쭉 끓여서 가져온다? 야근한다고 커피 사서 찾아온다? 이건 거의 답이에요. 나 너를 신경 쓰고 있어. 나 너한테 마음 있어 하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죠. 세 번째는 변화입니다. 여자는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달라집니다. 진짜 좋아하면 자기도 모르게 조금씩 변하게 돼 있어요. 한 친구 어머니 이야기인데요.
결혼한 지 수십 년이 넘었는데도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을 위해 평생 본인이 좋아하는 걸 포기했대요. 어렸을 때부터 제일 좋아하던 치킨을 남편이 좋아하니까 자기는 싫어하는 척하며 양보해온 거죠. 처음엔 작은 배려였지만 그게 쌓여서 사랑이 되고 습관이 되고 나중에는 당연한 행복이 되었다고 합니다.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 스타일을 바꾼다거나 그 사람 취향에 맞춰 관심사를 넓힌다거나 이런 변화들, 이게 바로 여자들이 보내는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네 번째는 심장이 뛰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왜 그렇게 심장이 쿵쾅거릴까요? 이건 진짜 신기한 게 마음은 감출 수 있어도 몸은 못 속여요. 손에 땀이 난다. 목소리가 떨린다. 말이 꼬인다. 혹은 괜히 얼굴이 빨개진다. 이런 반응은 나는 지금 당신에게 끌리고 있다고 몸이 알아서 보내는 신호예요. 특히 평소에는 당당하고 밝은 성격의 여자가 유독 당신 앞에서만 어색해하거나 말이 줄어들고 시선을 피하면요. 이건 정말 확실합니다. 그녀는 지금 당신을 의식하고 있는 거예요. 다섯 번째, 물리적 거리입니다. 이건 정말 말보다 정확합니다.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자기도 모르게 다가가고 싶어져요. 말 걸 때 무심히 팔을 스친다거나 걸을 때 옆에 바짝 붙는다거나 혹은 이유 없이 가까운 자리에 앉으려고 한다거나 이런 작은 거리 좁히기가 무심한 듯 자연스럽게 일어나면요. 그건 진짜 마음의 거리도 좁히고 싶다는 뜻이에요. 특히 성격이 조심스러운 여자가 물리적 거리까지 줄인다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여섯 번째는 끊임없는 대화 시도입니다. 여자가 진짜 관심 없는 사람에게는 필요한 말만 하고 끝냅니다. 괜히 길게 말할 이유가 없거든요. 하지만 관심 있는 남자라면 다릅니다. 오늘 날씨 좋네요. 점심은 뭐 드셨어요? 요즘 드라마 뭐 보세요? 이런 별거 아닌 소소한 주제로도 끊임없이 이야기를 이어가려 합니다. 심지어 밤늦게 자요? 잘 자요? 이런 메시지를 보내면서 존재감을 계속 남기려고 해요. 말 한마디라도 더 하고 싶고, 한 번이라도 더 웃고 싶고, 당신 목소리라도 듣고 싶으니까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자꾸 귀찮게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자는 진짜 관심 없는 남자에게는 절대 귀찮게 하지 않습니다. 근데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자꾸 부탁하고 자꾸 도움을 청하고 자꾸 관심을 끌려고 합니다. 이거 좀 도와줄래요? 이거 어떻게 해야 해요? 컴퓨터가 고장 났어요. 봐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처음엔 작은 거라도 자꾸 부탁하게 되고 그 부탁을 핑계 삼아 당신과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한 친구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대학교 때 공부 잘하는 선배를 짝사랑했던 친구가 자꾸 과제 물어보러 갔다가 결국 고백받은 거예요. 선배는 처음엔 몰랐지만 나중에 친구가 자꾸 도움을 청하는 걸 보면서 얘가 날 좋아하는구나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정리해 볼게요.
여자가 당신에게 마음이 생겼을 때 절대 숨기지 못하는 일곱 가지 반응. 눈빛이 달라진다. 행동이 다정해진다. 본인이 변한다. 심장이 반응한다. 물리적 거리가 가까워진다. 대화를 끊임없이 시도한다. 자꾸 귀찮게 한다. 이걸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런 신호를 발견했을 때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사랑은 용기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문제 하나. 여자들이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데도 대부분 남자분들은 그걸 눈치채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고요? 설마 그럴 리가 없어. 나는 별로 잘난 것도 없는데 착각하면 창피하잖아 하고 스스로 가능성을 꺾어버리니까요. 그리고 만약 잘못 읽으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에 아예 시도조차 안 하려고 합니다. 결국 어떻게 되냐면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데 기회를 눈앞에서 스쳐보내고 나중에 그땐 왜 몰랐을까 후회만 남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아니라 그 망설임이에요. 상대가 보내는 따뜻한 신호를 그냥 친절한 거겠지, 그냥 착해서 그러는 거겠지 하고 스스로 부정해버리는 순간 기회는 조용히 멀어집니다. 여기서 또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요즘은 여자들도 자존심이 있습니다. 자신이 신호를 줬는데 남자가 눈치 못 채거나 무반응이면 아, 얘는 나한테 관심 없구나 하고 금방 마음을 걷어버릴 수 있어요. 여자 입장에서는요, 신호를 보내는 것 자체가 큰 용기입니다. 그런데 그 신호를 무시당했다고 느끼면 자존심이 상하고 상처가 되고 두 번 다시 그 마음을 꺼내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 남자분들 이제는 눈치챘다면 더는 머뭇거리지 말고 반응을 보여주세요. 아주 작은 리액션이면 됩니다. 미소 한번, 따뜻한 한마디, 진심 어린 관심, 그거 하나로 여자 마음은 확신을 갖고 조금 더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어떻게 그 신호에 반응해야 할까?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만 잊지 않으면 돼요. 억지로 밀어붙이거나 가벼운 농담으로 넘겨버리거나 오히려 부담을 주는 건 절대 안 돼요. 여자가 마음을 열고 다가왔을 때는 마치 여린 꽃을 다루듯 조심스럽고 진지하게 대해줘야 합니다. 그녀가 보내는 눈빛에 따뜻한 미소로 답해주세요. 그녀가 작은 부탁을 할 때 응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하면서 부드럽게 받아주세요. 그녀가 조심스럽게 다가올 때 나도 내가 편해, 나도 내가 좋아하는 마음을 눈빛과 말투로 전달해주세요. 혹시 지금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난 잘 못하겠어요. 이런 걸 해본 적도 없고 괜히 어색할까봐 걱정돼요. 괜찮아요. 당연히 어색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진심입니다. 어설퍼도 괜찮아요. 말이 서툴러도 괜찮아요. 진짜 마음을 담아 표현하면 상대방은 그걸 느낍니다. 어설프게라도 고백하는 사람과 끝까지 가만히 있는 사람.
과연 누가 더 매력적일까요? 사람은 완벽한 사람에게 끌리는 게 아니라 자신을 위해 용기 내는 사람에게 끌리는 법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혹시 아직 여자가 나한테 신호를 보낸다는 걸 직접 체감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쩌면 당신이 아직 충분히 그녀의 눈에 띄지 않는 걸 수도 있어요. 여기서 핵심은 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과거처럼 좋은 사람이라면 언젠가 알아봐주겠지 하는 수동적인 생각은 이제 버려야 해요. 요즘 시대는 적극적으로 나를 드러내고 상대방과 교류하고 작은 관심을 표현하는 사람이 연애에서도 성공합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솔루션 하나. 존재감 심기. 그녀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겁니다. 일부러 부담을 주지는 말고요. 가끔 가벼운 대화, 간단한 인사, 공감하는 리액션을 통해 당신이라는 존재를 익숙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냥 옆에 있어도 편한 사람. 같이 있으면 기분 좋은 사람. 이 포지션을 잡는 게 첫 번째입니다. 솔루션 둘. 눈치, 채기, 연습. 말보다 행동을 보세요. 그녀가 대화 중에 자주 웃는지, 괜히 핑계를 대고 말을 걸어오는지, 몸을 조금씩 다가오게 하는지 이런 행동들을 관찰하세요. 그리고 확신이 들면 주저하지 말고 작은 행동으로 반응하세요. 작은 배려, 작은 칭찬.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요. 내가 있어서 든든해. 이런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솔루션 셋. 두려움 무시하기. 거절당할까봐 겁나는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거절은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모든 연애의 시작은 불확실함 속에서 시작돼요. 당신이 용기를 내는 순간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마음 표현하는데 실패는 없습니다. 진심은 반드시 전해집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요. 사랑은요. 복잡하게 생각하면 할수록 어렵고 멀어집니다. 그냥 마음이 가는 대로 따뜻하게 다가가면 됩니다. 조금 서툴러도 조금 느려도 괜찮아요. 그녀가 보내는 신호를 믿고 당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그러면 분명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랑이 당신 곁으로 다가올 거예요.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혹시 오늘 들으면서 떠오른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더는 망설이지 말고 작은 용기 하나 내보세요. 사랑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만드는 겁니다. 당신의 연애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야, 걔 진짜 괜찮은데 왜 고백도 못해? 계속 잘해줬는데 왜 연락 끊겼냐? 속상하죠? 열심히 챙겼고 진심이었고 애썼는데 결과는 차가운 거절. 사실 이런 경우 단순히 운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아주 작은 실수, 정말 사소한 행동 하나가 여자 마음을 싸늘하게 쉽게 만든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이야기 제대로 한번 풀어보려 합니다.
혹시라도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 기회를 걷어차고 있진 않은지 지금부터 같이 확인해봐요. 이걸 모르면 진짜 평생 고백도 못 해보고 혼자 애만 태우게 될 수도 있어요. 그녀가 왜 갑자기 차가워졌는지, 왜 연락이 끊겼는지 답도 못 찾은 채 말이죠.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이 말을 먼저 꼭 기억해 주세요. 여자가 내 여자친구가 되기 전까지는 그냥 일반 친구다. 이거 진짜 너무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모든 문제가 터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 생각해 볼게요. 아직 사귀지도 않았어요. 그냥 친한 친구거나 그냥 아는 사람입니다. 근데 갑자기 매일 아침마다 아침 먹었어. 점심은? 저녁은? 매일같이 연락 오고 매일같이 챙기는 독이 옵니다. 처음에 뭐 친절하네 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계속 그러면 솔직히 숨 막히지 않을까요? 여자는 본능적으로 자유를 소중히 여깁니다. 누군가가 하루 종일 옆에서 감시하듯이 매 순간을 체크하려고 들면 본능적으로 거부감이 생겨요. 그리고요. 아침, 점심, 저녁 챙기는 거 솔직히 그건 배달앱이 더 잘합니다. 뭐 먹었는지 칼로리는 얼마인지 할인 쿠폰까지 보내줘요. 굳이 여러분이 매번 확인해줄 필요 없습니다. 또 이런 거 있죠. 오늘 날씨 추운데 옷 따뜻하게 입어. 비 오니까 우산 챙겨. 이런 것도 사실은 날씨 어플이 더 정확해요. 기온, 체감온도, 강수 확률, 시간대별 예보까지 알려줍니다. 이쯤 되면 눈치채셨죠. 여자는 남친이 아닌 사람에게서 이런 과잉 관심을 받으면 부담스러워합니다. 특히 아직 사귀기 전이라면 이건 거의 왜 내 일상에 침범하려고 하지라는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자, 그럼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좋아하나요? 숨 막히게 집착하는 사람? 아니면 나를 존중해주고 내 공간을 지켜주는 사람? 당연히 후자죠. 여자도 똑같아요. 여자가 부담을 느끼는 순간 그 관계는 끝났다고 봐야 합니다. 한번 부담이라는 감정이 싹트기 시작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그 부담은 눈덩이처럼 커집니다. 처음엔 그냥 불편했다가 나중엔 짜증이 되고 결국엔 나 진짜 싫다가 돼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포인트 하나 드릴게요. 관심은 티나게 주지 말고 은은하게 퍼뜨려라. 아침마다 밥 먹었어? 묻지 말고 그냥 하루 중 한번 자연스럽게 대화 중에 요즘 밥 잘 챙겨 먹지? 이렇게 묻는 거예요. 날씨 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비 온다더라. 우산 챙겼어. 이렇게 짧게 대화 흐름 중에 툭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로 끝. 더 파고들지 않아요. 과잉 관심은 거부감을 낳고 적당한 관심은 호감을 키웁니다. 이 차이 정말 어마어마해요. 모르는 척 무심하게 챙기는 것.
그게 진짜 기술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아 그래 그러면 매일 연락 안 하고 가끔 톡하면 되겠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근데 가끔 연락하는 방법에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잘못하면 또 오히려 뭐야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건가 이렇게 오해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심하게 하지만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평소에 대화하다가 자연스럽게 물어보는 겁니다. 요즘 드라마 뭐 재밌어? 이번 주말에 영화 뭐 볼까 고민 중인데 추천 좀. 이렇게 여자가 대답하고 싶어질 만한 주제를 던지는 거예요. 그럼 여자는 부담 없이 대답할 수 있고 대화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리고 절대 왜 답 안 해? 익십했네. 이런 말 하지 마세요. 그건 최악입니다. 여자가 연락을 늦게 한다고 해서 삐지거나 초조해하거나 불안해하는 티를 내면 그 순간 매력이 반토막 나요. 여자는 여유 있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내 연락에 연연하지 않는 사람, 내 반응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 그게 바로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이제 여러분은 매일 챙기지 않고 자연스럽고 무심하게 여유 있게 연락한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연락만 줄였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거. 여자가 진짜 관심 가지는 건 여러분이 얼마나 매력적인 사람이냐 하는 거예요. 단순히 잘생겼다, 돈 많다 이런 외적인 조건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 삶에 충실한 사람, 자기만의 취미와 목표가 있는 사람, 자신감 있고 밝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 이런 사람에게 여자는 자연스럽게 끌립니다. 그러니까 연락 줄이는 것만 신경 쓰지 말고 본인 스스로를 매력적으로 만드는 데에도 힘을 써야 해요. 그럼 어떻게 매력적인 사람이 되죠? 라고 궁금하실 텐데요. 그건 다음 파트에서 더 깊이 이야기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이야기한 걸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여자가 내 여자친구가 되기 전까진 그냥 친구다. 과잉 관심 금지. 매일 챙기지 마라. 자연스럽고 무심하게 여유있게 연락하라. 상대방의 공간과 자유를 존중하라. 내 자신을 먼저 매력적으로 만들어라. 이 다섯 가지를 기억하고 실천하는 것. 그게 연애 시작의 기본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이야기의 절반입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다음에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매력을 쌓아야 하는지, 어떤 행동들이 여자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주는지 디테일하게 파헤쳐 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제는 여자에게 부담 안 주는 방법 정도는 기본 중에 기본이라는 거 아시겠죠? 그렇다면 그 다음은 뭘 해야 할까요? 바로 아, 저 남자 뭔가 끌려. 이 감정을 여자한테 자연스럽게 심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자들은 어떤 남자에게 끌릴까요? 단순합니다. 자기 삶을 충실히 사는 남자. 다시 말해 여자가 있든 없든 자기 일상에 열정이 있는 사람. 자기 목표가 확실한 사람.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한 사람. 이런 사람은요, 굳이 나 잘났어 라고 말하지 않아도 그냥 풍겨요. 자기만의 매력, 자기만의 세계가. 반대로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요, 여자에게 매달리기 시작합니다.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분위기요. 그럼 여자는 느껴요. 아, 이 사람은 나한테 의존하려고 한다. 의존하려는 사람을 좋아할까요? 아니요. 여자는 함께 행복해질 수 있는 사람을 원하지. 자기 행복을 나한테 기대는 사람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자한테 잘 보이기 위해 노력하는 것보다 본인 삶을 반짝반짝 빛나게 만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여러분 자신한테 질문해보세요. 나는 요즘 뭐에 빠져있지? 내가 좋아서 내가 행복해서 하는 일이 뭐지? 이게 있어야 돼요. 어떤 취미든 괜찮습니다. 헬스, 독서, 캠핑, 그림, 악기, 댄스, 등산, 뭐든. 포인트는 여자가 좋아할 만한 걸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좋아서 하는 걸 꾸준히 해나가는 것. 예를 들어볼게요. 하루 종일 연락하고 집에만 틀어박혀 있는 남자와 주말마다 친구들과 캠핑 다니고 사진 찍고 자기 취미 즐기는 남자. 여자는 누구한테 끌릴까요? 당연히 두 번째입니다. 와, 저 사람은 자기 삶을 진짜 즐긴다. 이게 느껴지면 여자 입장에선 궁금해지거든요. 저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할까? 저 사람은 어떤 세상을 볼까? 나도 저 안에 들어가고 싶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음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 말보다 행동, 자기 취미나 목표를 말로만 자랑하는 건 소용없어요. 나 예전에 해서 있었어. 나 꿈이야. 이런 거 말만 하면 그냥 입만 살아있다고 느껴질 뿐입니다. 진짜 매력은 조용히 꾸준히 실제로 하고 있는 사람에게서 나옵니다. 그래서 남몰래 노력하고 남몰래 성장하고 남몰래 실력을 쌓는 거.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그럼 다음은 여자가 진짜 심쿵하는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사실 여자는 외적인 매력만으로 남자한테 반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처음엔 외모가 눈에 띌 수 있어도 결국 오래가는 매력은 감정적인 부분에서 만들어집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강력한 게 뭔지 아세요? 의외성. 평소에는 장난스럽고 웃긴 사람인데 진지한 얘기할 땐 눈빛이 변하는 사람. 항상 느긋하고 여유로워 보였는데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진심을 다해주는 사람. 이런 반전 매력이 터지면 여자 마음은 단단히 흔들립니다. 여기서 포인트. 모든 순간을 나 좋은 사람이다. 어필하는 데 쓰지 마세요. 대부분의 시간을 그냥 자연스럽게 보내세요. 툭툭 농담도 던지고 웃으면서 대화하고. 그러다 정말 중요한 순간. 예를 들어 여자가 힘들다고 털어놨을 때, 고민을 털어놨을 때, 자신을 낮춰 이야기했을 때 그때만 딱 진지하게 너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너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멋있어. 이렇게 진심 어린 한마디를 해주면 그때 여자는 무너집니다. 아, 이 사람은 다르구나. 내 마음을 진짜 이해해주네.
믿고 싶다. 이 감정이 싹 트는 거예요. 자, 그럼 또 질문할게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여자가 진짜 힘들 때 진심 어린 위로를 해본 적 있나요? 혹시 그동안은 그냥 힘내 한마디로 끝냈다면 앞으로는 꼭 기억하세요. 힘내라는 말보다 그 사람의 감정을 인정해주는 한마디가 더 강합니다. 힘들겠다. 그럴만해. 너 마음 이해해. 이렇게 상대방의 감정을 그대로 인정해주는 거. 그게 진짜 위로입니다. 그리고요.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자를 지적하거나 조언하려 들지 마세요. 진짜 많이 실수하는 부분인데요. 여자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 그건 내가 잘못한 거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대답하면 끝장납니다. 여자는 해결책을 듣고 싶은 게 아닙니다. 그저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언은 필요 없어요. 그저 귀 기울이고 고개 끄덕이고 공감하는 것. 이게 진짜 남자의 매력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니까 좀 감이 오시죠? 지금부터 요약 정리할게요. 내 삶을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어라. 취미, 목표, 열정 있는 삶을 꾸려라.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라. 반전 매력을 만들어라. 힘든 순간엔 조언 대신 공감을 해라. 과잉 관심은 버리고 자연스럽게 대화해라. 이 여섯 가지만 제대로 지키면 여자 마음은 자연스럽게 여러분에게 끌리게 됩니다. 결국 연애라는 건 나를 더 잘 보이려는 노력이 아니라 나를 더 멋진 사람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이 변화하면 여자가 알아서 다가옵니다. 연애는 원래 억지로 잡으려는 사람이 지고 여유 있는 사람이 이깁니다. 오늘 이야기 꼭 가슴에 새기세요. 진짜 연애는 여러분 삶을 더 빛나게 만들 때 시작됩니다.